어, 중고등부 친구들 못 본 지 몇 주 됐죠? 어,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까지 이렇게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보는데, 이제 곧 다시 만나게 될 거라는 소망을 갖습니다. 여러분, 찬양 한 곡 들으실 때 특별히 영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쭉 영어 가사 보시면 다 이해될 만한 그런 쉬운 영어 가사니까요. 한번 쭉 들어보시고 해석도 해보시고 그러면 좋을 듯 합니다.
When I feel lost and alone, so far from home, sometimes. When I am lost in the dark, there is a light that shines. Grace so much greater than all of my failures, so vast, so wide. You bury my sorrow, raise me to follow and never die. Jesus, your grace is an ocean, your love is a fountain that won't run dry. Mercy is strong as a mountain, compassion that reaches beyond the sky. And if I should stumble and falter, or if my heart wanders along the way, you speak and I am awakened, faithfully leading me back again, straight to your heart, safe in your arms, never alone. You carry me home. You Are the fire, and I am the candle that burns only for you. You are the life-giving sunlight, and I am the flower that blooms only for you. You're everything. You're all that I need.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삼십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구백사십사 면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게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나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오늘 우리가 대하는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다, 이렇게 불리는 잠언입니다. 어, 여러분, 아굴이라는 말의 뜻은요, 문자적으로 모으는 사람, 수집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과 지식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순종하고 믿을 것인지 그 길을 보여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지혜자 아굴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 아굴이 하나님 앞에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드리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러한 기도 제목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 오늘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아굴에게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팔 절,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해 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은 여러분도 잘 아실 테고요. 허탄, 허탄이란 말은요, 한마디로 무쓸모, 아무 쓸모가 없다, 소용이 없다, 오직 거짓으로 가득 차서 누구에게도 유익하지 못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과 허탄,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목적 그대로 누군가의 삶을 이롭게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조금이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일구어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거짓과 허탄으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그들의 삶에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코로나십구 정황 속에서 위로는 위정자로부터 시작해서 아래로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온통 거짓만 가득하다는 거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고요. 자기가 더 나은 자리를 점하기 위해서요. 그 사람에게 거짓된 정보를 제공하고요. 그래서 결국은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파멸로 이끌 수 있는 것 바로 거짓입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것은 광화문에서 집회를 했던 그리스도인들이 그 동선을 속이고 또 집회에 참여했던 것마저 속이고 있어서 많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다. 정말 믿지 못할 사람들이다. 그렇게 교회를 욕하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마저 사람들로부터 모욕당하고 있는 이 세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첫 번째 지켜야 되는 것은 바로 정직이 아닐까. 순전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대할 때 진심으로 믿을 만한 사람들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누구보다도 정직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거짓과 허탄으로 꾸미려고 하지 마시고 나 스스로를 사랑하십시오. 자랑스러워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가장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아굴의 잠언처럼 거짓과 허탄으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지켜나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굴은 두 번째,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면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말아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승차감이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어, 자가용을 탔을 때 얼마나 그 드라이빙이 부드러운가, 얼마나 편안한가, 뭐 그런 감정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반대로 하차감이란 얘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새 하차감, 하차감 하도 사람들이 이야기하길래 제가 타보지 못한 고급 뭐 외제 승용차 이런 차에서 내릴 때 뭔가 특별한 느낌, 어, 우리가 알지 못한 뭔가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하차감이 알고 보니까 뭔지 아세요? 내가 그 차에서 내릴 때 나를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느끼면서 얻게 되는 나의 만족감을 하차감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요, 적어도 하차감을 느끼기 위해선 국내 승용차로는 조금 어렵고 어, 독일 M사의 에, 뭐, 어, 땡 클래스, 어, B사의 오땡땡 시리즈부터 어, 그 밑으로는 안 되고 그 이상 되는 차를 타야 하차감을 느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아까 거짓과 허탄 기억나시죠? 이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두 번째 기도 제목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속에 없는 사람들은요, 그 빈자리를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느냐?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합니다. 더 좋은 것, 더 비싼 것으로 그 자리를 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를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그게 눈에 차지 않습니다. 더 비싼 것, 더 좋은 것을 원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계속 더, 더, 더 좋은 것, 비싼 것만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뒤돌아서면 그 모든 것이 결국 허무합니다. 그래서 허탄, 이 거짓되고 의미 없는 이 허탄의 허자가요, 빌허, 다 비어 있다는 거예요. 공허하다는 거예요. 허무하다는 거예요. 어, 모쪼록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채우셔서 어, 세상의 것들로 그 빈자리를 채우는 그 허무의 길로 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한번 다시 보시면 먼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그 다음 절, 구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가난해 보셨습니까? 요즘 너무 풍요로운 시대라서 가난한 사람 찾아보기 힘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이 절대적인 가난은 겪어본 사람만이 압니다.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이 가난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움츠러드는지 겪어본 사람만이 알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아굴은요, 내 자신의 가난 때문에 내가 당할 그 고난, 어려움, 그런 것들로 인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난해서 도둑질할까 봐. 그래서 누군가의 물건을 훔치고 누군가의 삶에 피해를 주고요, 법을 저촉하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욕먹게 되는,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게 되는 그런 내가 될까 봐 그것이 두렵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나를 너무 부하게 하지 말아달라. 너무 부자가 되게 하지 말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돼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러분, 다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왜 우리가 부자가 되어야 하느냐? 경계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구 절 상반절의 말씀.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여러분, 돈 있다고 하는 사람들, 세상에 다 이루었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을까요? 여러분, 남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내가 꼭 기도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뭐 하러 주일 오전에 교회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시간을 허비하고 노력을 들이고 또 헌금이라는 것으로 내 돈을 그렇게 허비하게 될까요? 여러분, 있는 사람들, 소위 내가 이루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돈이 많아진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내게 주신 이 돈이 나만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축복의 통로가 돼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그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복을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물질적인 복을 더해 주셨다. 이런 물질관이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돈 많이 벌었어요? 마치 로또 당첨된 것처럼 일억천금을 얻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필요 없어? 결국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 하나님께서는 그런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이끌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제가 건국대를 졸업했지 않습니까? 제 모교에 아주 훈훈한 미담이 알려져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건국대 짜장좌, 짜장이 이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며칠 전에 건국대 신입생이요, 어, 에타, 대학생들이 이렇게 하는 커뮤니티인데요. 거기에 벤창경 천이백, 천이백은 과목 코드고 벤창경, 벤처와 창업 및 경영이라는 수업이죠. 여러분 이제 대학 가시면은 시간표를 학교에서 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수업을 스스로 신청합니다. 그런데 학점 잘 주고 인기 있는 그런 수업은요, 사람들이 몰리기 때문에 쉽게 수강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 안 좋은 일인데, 먼저 수강 신청을 한 사람이 이걸 돈 받고 파는 아주 불법적인 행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벤창경이라는 수업을 이만 천 원에 팔겠다, 이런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 무슨 수업이 그렇게 비싸냐, 이런 항의도 있고요. 또 야, 그럼 불법적인 행위로 어, 강의를 팔면 되겠느냐, 아, 이런 어, 댓글들이 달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어, 난 잘 몰랐다. 이것이 잘못된 건 몰랐다. 라고 사과를 하면서 자신의 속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에, 자기가 생일이 다가오는데 친구들이랑 파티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만 천 원이 짜장면 두 그릇하고 탕수육, 어, 하나, 그 세트가 이만 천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비싸다라고 여겨지나 본데, 에, 자기가 쓰던, 아, 물건들을 더 주겠다, 이렇게 해서 올린 것이 이런 물건들입니다. 이, 에, 상황을 보고요, 아, 졸업한, 아, 저 같은 사람들이겠죠. 아, 졸업한 선배들이나 또, 어, 재학생들 중에 아, 이 맘짓, 아, 그 마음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어, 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나 봅니다. 음, 그래서 속는 셈치고 많은 이들이, 에, 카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에, 기프티콘으로 어, 선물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아지니까 이 짜장자가요, 어, 기대도 안 했는데 계속 들어오니까 당황해서 그 방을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후기를 반드시 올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에 올라온 후기가 다음과 같습니다. 요약하자면, 어, 내가 초등학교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참 어렵게 자랐다. 아, 나는 기초생활수급자다. 그런데 이것 자체를 밝히는 게 싫었던 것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세금 도둑이라고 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 년여 동안 우울증으로 인해서 정신과 치료를 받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어, 사건을 통해서 아직도 세상이 참 따뜻하구나. 내 주변에 나를 사랑해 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응원해 주는구나. 그렇다면 나도 더 이상 이런 절망과 우울에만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사람이 돼서 돈도 많이 벌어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오늘 받은 이 은혜 잊지 않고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이런 결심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새기면서 너무 가난해도 안 되겠지만 너무 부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범주 안에 머무르면서 내게 주신 이 은혜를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거짓과 허탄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켜나가기를 기도하십시오. 또 내가 부하든지 내가 가난하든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 하나님을 부인한다, 이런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마음 없이 해주시고 내가 어느 환경에서든지 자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참으로 어려운 코로나십구 상황이지만 이렇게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서 잘 준비해 나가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응원하여 주셔서 더욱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아굴의 기도, 우리의 기도가 되기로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어지러운 세상입니다. 거짓이 판치는 세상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마저 그리스도인의 정직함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지는 않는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짓과 허탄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고 너무 부하게도 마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의 장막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그 축복을 늘 나눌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아주 작은 것에 일용할 양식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의 어려움, 또 환우들의 아픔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 찾아가 주셔서 새 힘 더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손잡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